교회가 말씀입니다. 말씀이 뭐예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충만해야 돼. 하나님 말씀이 충만하지 않으면 교회의 역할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충만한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이는 아무것도 교회로서 존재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말씀이 꼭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갖다가 넘겨준다. 이렇게 내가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넘겨주었어. 그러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기도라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구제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전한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로 말하면 설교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설교. 그런데 그거를 내 입장에서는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해 주는 거고, 그리고 구제해 주는 거죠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기도와 구제가 늘 같이 있는, 그러니까 말씀 전달하는 걸 기도, 구제라 그러니까 이거를 말씀이 있는 기도, 요거를 예배라 그래요. 그리고 이거를 넘겨줘서 함께 선한 일을 이루는 것을 선교라 그럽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나는 선교라, 예배와 선교다 이렇게 표현해서 교회는 반드시 예배와 선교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데 나가 선교하는 것도 좋지만 그 선교하는 것도 역시 그 말씀에 대한 것이 중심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배도 말씀의 중심이 돼서 말씀을 내가 받는 것을 예배라 그러고, 말씀을 다른 데 전하는 것을 선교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와 선교는 함께 이루어지는 거죠. 이거를 구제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넘겨준다는 얘기죠. 구제라는 건 넘겨준다 이런 얘기고요. 기도도 넘겨주는 거죠. 중보한다, 넘겨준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게 반드시 필요한데, 여러분 교회에 대한 습관을 가져야 된다. 교회에 대한 습관을 가져야 된다. 여러분 잘 들어봐요. 습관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습관. 코 고는 습관 갖는 사람이 있지. 코 고는 것도 습관이야. 잠자는 습관 가진 사람이 있죠. 교회 와서 앉으면 잔다든지 이게 습관이에요. 그것도. 한번 자기 시작하면 그 시간 되면 꼭 잠이 와요. <laughs> 먹는 것도 어떻게 해요? 습관입니다. 자, 숨 쉬는 건 어떤가요?
본능이죠? 습관이에요, 습관. 이게 습관. 밥 먹는 건요? 예, 밥만 먹나? 뭐 토스트도 먹고 빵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이게 습관입니다. 꼭 이제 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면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게 다 습관이에요. 먹는 거, 숨 쉬는 거 다 습관입니다. 이게 새벽 예배 드리는 건 어떤가요? 새벽 예배를 드리는 사람만 드리죠. 왜요? 습관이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습관이 돼 있는 사람은 새벽 예배를 드리는 거고, 습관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새벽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습관이에요. 새벽 예배도 습관이에요. 저녁 예배도 습관이에요. 저녁 예배도. 자, 교회는 이런 습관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인데요. 그러니까 이 습관을 길러주는 거예요. 새벽 예배 정리하는 것도 어떻게 해요? 새벽 예배 정리하는 것도. 이거 하다 보면 하고 안 하다 보면 안 하게 돼요. 새벽 예배 정리하는 것도 하는 사람만 해. 왜? 습관이니까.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습관이 있는데요. 이게 습관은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어요. 폭력도 습관입니다. 음란도 습관입니다. 거짓말 하는 사람도 습관입니다. 거짓말도 하다 보면 계속 하게 돼 있어요. 다 습관이에요. 안 하면 안 하게 돼 있거든요. 어떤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습관이고 다른 사람 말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이게요. 욕하는 것도 습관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욕쟁이가 돼요. 욕쟁이 할머니, 욕쟁이 할아버지가 돼요. 나중에 습관돼서. 습관이니까. 그러면 나쁜 습관을 갖고 살아야 되겠냐? 우리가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나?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야. 그리스도인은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 좋은 습관은 이 세상에도 좋은 습관들이 많이 있죠. 운동을 한다든지, 그죠? 운동도 습관이죠. 운동하는 것도 안 하다 보면 막 안 하게 돼요. 운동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그러면 이런 습관들을 할 때 좋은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 내가 표현하기는 어떤 습관이냐면 거룩한 습관이라. 거룩한 습관을 갖자. 거룩한 습관을 갖자. 우리가.
이런 습관을 갖지 못하면요, 신앙생활 못합니다. 여러분, 그냥 게을러서 그냥 나자빠져요. 자기도 모르니까 이 세상에, 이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게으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부지런합니다. 왜? 그들은 부지런하게 습관을 가진 거예요. 성경적이에요. 성경에 부지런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다스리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지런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이 항상 종으로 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지런해야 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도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좋은 습관들을 넘어서서 초좋은 습관을 가져야 된다. 그게 바로 뭐냐면 거룩한 습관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습관이라는 것은 예배와 기도, 예배와 선교, 말씀에 대한 습관이에요. 이것이 새벽 예배, 그리고 새벽 예배를 정리하는 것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와야 됩니다. 이것이 누가 뭐라고 해도 나 이거 하지 않고 하리라 것이 끊임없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속에서 완전 몸에 배야 되는 거죠. 걷는 게 습관이 되는 사람은요, 자동차 불편합니다. 이게 습관이 됐으니까. 그래서 걷는 게 불편한 것이 있어요. 자동차 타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요, 걷는 게 불편합니다. 한동안 힘들어요. 다시 자기가 건강을 위해서 계속 걷는다 그러면 다시 습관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룩한 습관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사모한다는 거, 예배 드린다는 거, 말씀을 듣는다는 거, 기도한다는 거, 말씀을 사랑하고 계속 읽는다는 거, 이거요. 습관, 거룩한 습관이 없으면 이행할 수가 없는 거다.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요. 중간에 끊어지면 안 된다. 그래서 교회는 말씀이고 말씀이 곧 교회인데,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사모하는 것이 없다면 여러분은 교회와 의미 없는 생활하고 있다. 그러면 하나님과 의미 없는 생활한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몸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몸이 살아있지 않은 거지. 머리는 계속 지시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왜? 몸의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습관을 가져가지고 자기가 계속 건강해지면요, 몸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머리에 지시를 받아서 계속 이게 몸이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건강해집니다. 저는 교회가 두 가지가 꼭 필요하다 생각해요. 하나는 건강이고 하나는 물질입니다.
왜 내가 이걸 필요로 하냐면, 여기 지금 교회라고 하는 말씀이 교회고 교회가 말씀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씀인 교회, 교회인 말씀이 건강과 물질이라고 하는 것으로 같이 나와야 효과적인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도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면, 우리가 죽으면 그날까지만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서 일하는 겁니다. 오늘 죽는다면 오늘까지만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일하는 거죠. 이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건강했다 그러면, 내일까지 건강하다 그러면 내일까지 하나님이 날 쓰시는 거고, 더 오랫동안 나를 건강하게 하신다면 나를 그만큼 쓰시는 거예요. 이 건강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거룩한 습관을 가지면 건강합니다. 그리고 물질도 굉장히 필요해요. 왜 물질이 필요하냐? 물질이 없으면 여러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못해요. 물질도 이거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물질이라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제가 어떤 그 목사님을 아는데 참 신실하신 분이에요. 연세가 좀 드셨어요. 참 신실해요. 참 제가 도와드리고 싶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좀 돈도 좀 도와드리고 그랬었는데, 그분은 물질이 좀 없어요. 근데 참 신실하고 좋으신 분이에요. 연세가 드셨는데 할아버지인데요. 너무너무 신실한데 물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누구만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돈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인데. 그 내가, 야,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렇게 하지는 말아야 되겠다. 하나님, 내게 물질도 주십시오. 건강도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평상시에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물질이 더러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건강과 물질이라는 건 세상 사는 동안에 가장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없어 어떻게 주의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두 개가 없으면 물질이 있는데 건강하지 못해. 어떻게 주의 일을 하겠어요? 건강한데 물질이 없어. 어떻게 주의 일을 하겠습니까? 반대로 뭐 물질이 있는데 건강이 없어. 건강은 있는데 물질이 없어. 한 가지만 없어도 주의 일을 못합니다. 힘들어요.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우리 교회 젊은 우리 아이들에게 또 젊은 청년들에게 물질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얘기를 자주 해줍니다. 왜 그러냐? 너희들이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손 벌리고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된다. 어차피 이 세상은 죽을 때까지 건강과 물질이 필요한 거야. 목사님이라도 물질이 없으니까 정말 신실하고 좋으신 목사님이, 너무 좋으신 목사님이라 제가 얼굴 한번 보지도 못한 목사님인데도 너무 신실하셔서 제가 그분에게 선교헌금을 보내드릴 정도로 좋으신 목사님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목사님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너무 물질이 없으니까 보는 사람들마다 돈 좀 도와줘, 돈 좀 도와줘 그런단 말이에요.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거지. 이건 아니지 않느냐. 자, 우리 교회가 말씀이 충만한 교회가 돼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물질과 건강이, 건강과 물질이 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함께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마지막 때가 돼서 이 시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같이 이야기해주고, 그 시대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강하고 어떻게 하면 더 물질을 우리가 자고 있는 사이에서도 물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어떻게 만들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 우리들의 어떤 그 지혜가 돼야 되겠죠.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되죠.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빌빌거리고 <laughs> 그렇게 살면 되겠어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적어도 하나님이 나를 붙드신다라는 그런 자신은 있어야죠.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날 미워하시는 게 하나님이에요? 내가 좀 실수하면 막 짓밟아버리고 막 버려버리고 이런 게 하나님이시냐고. 잘 생각해 보라고요. 그러지 않다고요. 나는 절대 그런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반드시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오셔요. 나는 실수하고 나가도 하나님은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따라오시면서 나를 고쳐주시는 거죠. 그게 가르쳐주시고 배우게 하고 그러시는 거거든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진짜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막무가내로 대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셔요. 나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고 있고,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섭지 않은 거예요. 왜? 내가 이거 무슨 죄진 겁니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뭐 이거 하면 내가 뭐 죄진 거야? 솔직히 생각해 보라고. 나를 막 이제 뭐 비난하고 막 비웃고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많죠. 그럴 수 있죠. 목사가 예배만 잘 드리면 되지. 다른 걸 뭐 이렇게 신경도 쓰고 그러냐. 다른 사람이야 뭐 어떻게 살든 말든 그게 뭔 문제냐. 그렇지만 <laughs> 목사는 성도들을 책임져야 되잖아요. 나중까지 목사는 성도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게 목양하는 거거든요. 목자거든요. 양들을 책임져야 돼요. 여러분, 이 시대는요, 물질도 건강도 아주 필요합니다. 그게 흘러가는 흐름에 우리가 모르면 그냥 당해버려요. 그럼 그리스도인들만큼 어리숙하고 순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딨나? 이렇게 순진하고 어리숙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나와서 여기서도 전혀 목사가 그런 걸 깨우치지도 못하고 시대 흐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정말 여러분은 그냥 맨 땅에 헤딩하고 가는 거예요. 맨 땅에 헤딩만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헤딩만, 맨 땅에다 헤딩만 자꾸 하면서 가는 거예요. <laughs> 나중에 여기 피가 실실 흘리는데도 <laughs> 모르고 헤딩하면서 막 오는 겨. 그 시대가 그래요. 여러분, 누구 하나 여러분을 돌봐줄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지혜가 있어야 되고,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킬 때이다. 지금은 우리를 준비시켜서 10년 동안을 준비시켜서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의 교회로 보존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이 보존하는 그런 교회로 우리 교회를 쓰실 것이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10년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목사와 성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지혜를 짜야 되고, 어떻게 하면 이것이 지혜롭게 잘 우리가 살아남을 것인가를 서로 연구해야 될 그런 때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함께 동행하고 미련한 자와 사귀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지혜로운 자, 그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지혜로운 자니까 저도 여러분 바라보면서 어떻게 주님을 따라가겠어요? 안 돼요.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돼요. 저도요. 주님만 바라보고, 여러분도 주님 바라보고 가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자니까. 그가 지혜로운 자니까. 나의 실수조차도 실패로 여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바꾸시는 하나님. 그게 지혜로운 자죠. 내가 실수했으면 그냥 짓밟아버리는 그게 무슨 하나님 지혜로운 자예요? 아니죠. 내가 실수했을 수 있죠. 우리들이 실수했을 수 있죠. 그러나 좋은 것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믿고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더 선한 것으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좋은 일들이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